저런.
와, 여기가 오 던전이야! 어, 다,
오던전 갔구나.
오.
중생 안 오- 이거 빨리 안 오면 체력 풀대. 이거 지금
아, 나, 나, 나 이제,
악어야
이백만이야.
이제 점령지 가, 가세요.
오던전에는 칭호캐가 아직 없대.
야, 오 던전 여기 퀘스트 어딨냐?
치모케가 없다고? 왜 치모케 있던데?
아 그래?
형 이거 백오십, 이거 천오백만이, 이거 백오십만인데 너무 내가 막 타치고 싶으면 어떡해?
다크 형 맘만 보자고? 그래?
그럼 공적지 다 줘.
어, 그래, 그래, 줄게, 줄게, 줄게.
협박 아니야, 협박?
협박이 아니지.
아니, 아니, 줘야지. 당연히, 당연히 줘야지, 이건.
내가 다 잡았는데.
어, 오.
아, 신나 싸가지 없게 말버릇이 그게 뭐야?
와, 미안, 미안.
와, 여기.
나는 반대만.
잡, 잡겠습니다.
근데 얘들아, 문제는 기억이 안 나는데? 어씨, 다음 던전 어디로 가지? 어, 메이지 스켈레톤. 짜잔. 근데 메인 퀘스트나 이런 거 아직 모르겠네. 여기 맵이 크긴 커. 아, 일 분만 둘러보자. 한 일 분? 그 다음에 정령계 저것도 하고 이제 쭉쭉쭉 하면 되겠다. Waypoint 찍어놓으면. 아, 근데 여기 보스 어디 있는지 체크해놔야 돼. 다크아쿠아 남봉님이 여기로 얻는 걸 거란 말이야. 보스, 보스방 저거 아니야? 저거 waypoint 찍어야 되는데? 보스 waypoint 어디야? 길 여기 끝쪽이야? 기억이 하나도 안 나냐 어떻게? 더 들어가 보자. 어? 이글 출명 지역. 일단 하나 새로운 거 찍었다. 내가 맞게 가고 있는 거야? 내가 지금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건지. 어? 직진만 해? 일단 여긴 아니고요. 자, 좌표 좀 켜놓을게요. 좌표 좀 켜놓고 생각하면서 가야겠다. 집중해야 돼. 이거 딴 생각하는 순간 길 잃어버리거든요 지금. 머릿속으로 한번 길을 좀 그려볼게. 내 머릿속에. 이게 지금 여기에 있고, 어, 이게 뭐지?
아, 이동만 해서 일자로만 가라고 그냥. 여기 앞에. 여기. 여기 말하는 거죠? 자, 보죠 보죠. 어? 잠깐만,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. 저 좌편에 다크형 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은데? 어? 이쯤이었는데? 더 깊은 곳인가? 아, 요러면 간다. 어, 길 어지러워. 우와, 맵 졸라 넓어. 아, 저 성이 보스라고? 방금 근데 왼쪽이 지나쳤대. 이점이라고? 근데 똑같을까 과연? 다크 형이? 아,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. 여기다. 맞잖아. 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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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리타 오면 되겠는데? 아, 리타 없이도 될라나? 어? 아, 근데 피가 존나 많다. 아. 이 새끼 왜 올라갔어? 아. 내려와. 내려와. 아니야, 아니야. 얘 원거리로 지금 피가 계속 맞잖아. 아, 내 피만 쳐맞아. 아, 어, 오케이. 내려와. 아, 쉬자로 안 당겨지네? 쉬자 방금 썼는데 뒤로 안 당겨지네요. 아, 잠깐만. 존, 졸, 아, 너무 아픈데. 여기 뭐 waypoint 없나? 이쪽에? 저 이쪽에 안 찍었죠? Waypoint. 찍었나? 이 근처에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이쯤에. 이쪽으로 쭉 이쯤 이쯤에 하나 있는데?
아까 찍었던 데에서 그냥 오는 거였나? 아까 찍었잖아 여기 얘 앞에. 그죠? 아, 지금 피가 없어서. 리타야, 통화봐. 여기가 무슨 던전이야? 만득 개구락지 도와주죠 일단. 만득씨 개구락지 도와줘요?
끼만 그 일단 일단 그 점령하세요.
누구요?
저 지금 백구십만이라서.
백구십만? 뭔 말이야? 뭐 못 잡아 개구락지?
개구락지를 가기에는 제 형편이 녹록치 않네요.
여기 열려있네.
왔다. 낄낄낄.
사백만짜리를 이백이십만 정도 깎아놨어요.
어, 여기 뚫.
아저씨 어디로 점령전 갈까? 딱 말해 진짜.
난 어차피 내 앞에 점령자 나중에 갈 거긴 한데
그럼 난 오늘 마구스와.
일단 얘 안 잡고 있을게 그러면.
네.
오, 손가락.
리타야, 너 아래 터가 박아봐.
에? 네. 여보세요?
너 오던전 갈 수 있어 혹시?
뭔까지 레벨 몇인데?
너 아직 안 깼어? 오던전? 오던전까지 못 와?
야, 아저씨.
못 가죠.
네.
다 괜찮은데 혹시 설마 또 나 유기하는 거 아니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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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하려고. 야 중력아, 내가 다, 다크 형 방금 패봤거든?
어. 어. 어.
이거 다크 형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피만 회복되면.
어, 다크 형 잡아줘?
잡아지는데?
그러면 또
중량, 중량.
너 오던전 갈 수 있냐 중력아?
저 오던전 갈 수 있어요?
아, 오늘 할 수 있지.
어?
당연히 가지.
어... 다크 형 잡아볼래?
가보실?
야 진짜, 야 도와준 사람 중에 사다리 타기 할래 그냥 진짜?
어...
사다리 타기 해 그냥?
저는, 저는 백육십삼이라 못 갈 것 같은데요?
박리타는 못 온대.
<laughs> 잡지 말까?
잡지 말자!
잡지 말까?
잡지 마!
놀랐지? 내가 이거 잡을 수 있는지 몰랐지?
어.
<laughs>
아 우리 다음 회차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어차피 아무도 모를 거 아니야 이거.
그래, 의도된 게 아니라면 뭐 일단 한번 한 회차 참아줄게.
음.
그치. 아니 뭐 근데 아니 뭐 아 자, 잡으러 가! 잡으러 가! 씨발 잡으러 가봐.
아니야, 근데 지금 리타 필요해.
<laughs>
어차피 나 혼자 못 잡아, 어차피.
아 그래? 아 그럼 어차피 못 잡는 거였네.
아, 존나 오래 걸려. 한 삼십 분 동안 피 풀로 되면서 패야 돼.
어어어.
리타 됐나? 야, 리타 백육십 되면 갈 수 있어. 어? 가능할 듯.
백육십부터 가는 거야?
백육십부터 가능해.
퀘스트 다 밀었어?
어, 그거 어떻게 받지? 누구한테 가서 받아야 되지?
너 오징어, 오징어 메인캐 다 깼어?
그, 그 엔피씨가 죽었어 아까.
어. 어.
아니야, 오징어 안 죽었어.
아니 그 다음 회차 되면 태어날걸 그 몬스터 아마? 거기서 없어?
안 죽었어 방금.
아니 아니 내가 내가, 내가 방금 죽였어 내가.
네가 왜 죽여?
아, 너가 죽였어?
안 죽었을걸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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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니까. 아우, 아 가봐 그러면 가봐. 저 죽었다니까. 어.
해봐 리타야, 있는지.
근데 고징이가 이오징이 아닌가?
가봐.
그래, 의도된 게 아니면 뭐 이번 회차 한번 참아주지.
아 잡, 잡아도 된다니까.
크탄이도도 상황 됐겠다.
잡아도 된다니까. 아 잡아도 된다고. 어. 근데 나는 아파서 못 갈 예정.
미친놈, 아까 왜 같이 안 도와주자고 해놓고 씨.
아 나 오늘 몸 상태가 안 좋네.
<laughs>
아 내가 가고 싶은데. 아 진짜 이게 진짜 그렇게 되네.
야 리타야, 일단
어.
어.
오 던전 넘어와봐 한번.
응, 알았어.
아, 리타 없으면 못 잡아.
나,
어차피 만득이나 리타 없으면 못 잡아.
나 왔어.
어?
끝으로 달릴게.
아 그럼 나도 갈게. 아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가자 씨.
어, 만득이한테 도와달라 해야겠다.
만들기가 도움이 필요해?
만득이가 나 도와준다고 했었거든.
오.
오. 아니 근데 뭐 다크 형 잡는데 굳이 만들기 따위가?
드라이, 드라, 드라, 드라우프니르 있잖아.
아 드라우프니르 아저씨 그 우리 한 대 때리는 거랑 비슷해. 뭐 그게 뭔 의미가 있어.
필요가 없나? 아, 가시딜 때문에 리타만 있으면 되겠다.
그래. 그래.
리타야, 오 던전 빨리 넘어와봐.
어, 나 오던전 보스 좀 뛰어가고 있거든?
어, 뛰어가고 있어? 오 던전? 오 던전이야? 사 던전 뛰어가고 있다고?
아니야, 오던전이야.
오 던전이야?
응.
혹시 그 아저씨 그 누가 그 넘어가는 그 증표를 주더라?
기다려봐. 오징어.
오징이.
오징어?
그 오징이 그 기둥 위에 박혀있는 오징이.
아이 건방진 오징이 새끼.
야, 야, 일단
오케이.
<clears throat>
보스 있는 쪽으로 달려가고 있어?
어. 나 지금 무슨 dragon 있어, dragon. 어?
여기, 여기고 여기 봐.
모크루그.
거북 점령, 거북 점령전도 가지, 어, 거북 점령전은 아까 그거고.
야야.
후후후후.
어디야 도대체? 이그 출몰 지역이었나?
아 근데 오늘 점령전 오늘 점령전 좀 보상 크던데. 기다려 던전 입고 감.
그래?
예.
근데 다크 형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?
야, 근데 다크 형이 어딨니?
아 가고 있다고 가고 있다고.
이그 출몰 지역으로 와야 돼.
어어어어어.
여기 백칠십육에 백오십. 이거 찍어놔야 되거든?
아.
나 왔어.
일단 주변 좀 동...
나, 나 왔어.
잠깐만, 다크 이그 쪽이고.
리타야, 백칠십에 백육십오.
어?
아, 여기 퀘스트 엔피씨도 있네.
수가 많네.
여기서 어디로 갔더라? 아, 좌표 좀 적어놓을걸. 아, 중력이 왔네?
아우, 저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
오케이.
아거야, 마이너스 백육십오니?
어디로 가.
아니, 플러스.
어? 반전 반대로 왔네?
나 기본 방어력만 지금 만 칠천.
야, 근데 동맹권 안 쓰면 이거 못 자... 아, 리타만 뒤에서 힐 주면 돼.
아, 나, 나 방어력 한 삼, 사만 돼.
스왑하면서.
나 총방어력 한 삼, 사만이야. 다 버텨, 나.
동맹권 쓰면 안 돼, 이거. 리타만 오면 된다. 리타 기다리자.
어, 빨리 갈게. 미안해. 내가 길치라.
우리 둘이는 못 잡을라나?
아니, 못 잡아. 피, 피, 피 젠 때문에.
음.
저쪽이었지?
내 나 포션 만 십만짜리인데 괜찮겠지? 상관없겠지?
나 백칠십에 말, 아, 아, 어.
아, 리타씨 무슨 조로야?
백팔십에 백육십오.
아, 왜 이렇게 길을 못 찾아? 아.
아, 여기 헷갈려, 근데 여기.
아, 미안. 너 더 깊이 들어갔어.
여기 어지럽긴 해.
아, 아저씨가 거기서 또 편들으면 내가 뭐가 되나 또 그냥, 어? 한 말인데 그냥 또, 어?
<laughs>
중력아, 너 여기 서 있어봐. 내가 보스 잡는 거 한번 다시 보고 오게. 이 오른쪽으로 쭉 가서 좌측이 맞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?
오케이. 약간 나 부표 세워놓은 건가, 부표?
그치. 맞네. 딱 맞네.
리타님 어딨어?
내 앞에 무슨 파란색 해마가 있어.
그치, 리타 에프 삼 누르고 백칠십에 백칠십으로 오면 돼.
어, 중력이다.
어, 찾았다. 리타 여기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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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맞지, 맞지?
어어어.
찍어놔.
어, 찍었어.
오케이, 가자.
어디야? 일로.
어, 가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리타야, 넌 전생, 넌 원래 힐러였어.
맞아. 난 힐러야.
아저씨, 다크형은 사다리 타긴 거지, 확실하게?
어? 사다리 타기 하자.
혹시 제 다크 아쿠아 소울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논아서 이렇게 또 되면 또 기분 좋지 않을까?
아, 아.
뭐, 아니, 그냥 뭐 얘기해보는 거예요.
뭐, 다시 돌, 뭐, 사다리, 그때 다크소울 내고 다시 돌리게 하던지 아니면.
아쿠아소울
아, 알겠습니다.
어.
후후후후. 저 참고로 많아요, 다크 아쿠아 소울.
여기 마녀 있니?
아, 어? 이 새끼 피가, 제니 괜찮네.
뭐야, 나 여기서 힐 줄게.
어, 얘 좀 끌고 내려올게. 뒤로 와, 뒤로 와. 중랑아 비켜봐. 너 죽을지도 몰라.
아, 오케이.
어이씨, 뭐야.
야, 아, 너가 더 아프다?
어이씨, 아, 뭐야.
어.
숨질 뻔했단다.
어, 야, 미안하다.
악어 물약 줘서 다행이야.
나 힐 주고 있어?
나 친다?
잠시만.
근데 중력아 솔직히 너가 안 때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.
야, 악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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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더, 악어, 너가 더 아픈데?
그냥 너 기회를 줄게. 그냥 넌 내 팀이니까.
어.
어.
난, 난 구경만 해도 되는 거야 이거?
어 그래 응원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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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도, 뭐, 뭐라도 힘내라.
악어야,
음.
뭐란다.
뭐하니?
악어야, 왜 힐이 안 박히니?
나 지금? 어 뭐야 뭐야 뭐야.
악어야, 너 다크형 잡니?
아. 어 잡고 있어.
아니.
구나.
그래?
오늘 개구리 경험치가 심상치 않대. 빨리 잡아 그냥.
야, 오늘 개구리 경험치가 심상치 않대. 남봉이 우리한테 그랬어.
음, 남봉이 그랬어.
어, 진짜?
나도 각오는 있는데 그냥 되는 사람 먹어야 된대 뭐.
야 근데 리타는 만년 힐이긴 하네.
어, 왜?
음, 힐 쩔긴 해.
아, 리타님 힐량 다섯 배로 해. 힐량 다섯 배. 그게 더, 더 많이 차.
나 지금 다.
아 뭐야, 리타님 힐량 다섯 배 모드 있음?
좀 느려, 대신.
아, 힐량 다섯 배 모드 키고 해.
아 다섯 배 모드 안 하고 있었어?
어, 그 대신 빨랐어.
그냥 다섯 배 모드가 나은 것 같아.
알았어, 이대로 할게. 어! 어, 씨! 어, 나 죽었,
아가!
뭐야 누구 죽인 것 같은데?
어, 너 죽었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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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,
리타님 죽었다.
리타 리, 거기서 달려오면 돼.
박, 박리타가 죽었어.
어딘지 알지?
어, 알아, 알아.
오른쪽으로 쭉 달려와. 근데 나 왜 죽어있냐 자꾸. 아 이거 짜증나네 이거. <laughs> 시체인 거.
하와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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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사가 거북형 전면상 그 거북이 먹는다. 거북이래. 개구리.
오늘 거북이 주지 뭐.
다 왔어, 다 왔어.
아저씨, 내가 한 턴 할게. 나와, 나와, 나와. 피 없다. 나와.
네.
스킬 쓰지 말고 나와, 제발. 오케이.
나 아직 스킬 쓴 상태라.
오케이.
스킬 다냐 너?
아, 아저씨, 내가 지금 오십만 깎은 거 안 보여?
아 오!
어, 뭐야?
나도 혼자 잡아지는데?
힐 좋아. 자 줘봐. 개맛있는데.
그 주유소 충전 끝나나요, 거기?
네.
그럼 그건 누가 먹는 거야?
가, 가시죠.
이거 사다리 타기.
내가.
나도 낄 수 없겠지?
너? 너 뭔가를 받치면 가능해.
형 뭐 줄래?
너 다크아커스 몇 개 있어?
내가 내가 오늘 보스를 혼자 몰래 잡았거든.
보스? 뭔 보스?
무슨 보스?
혹시 비아키라고 아니?
이야키?
비아키를 죽였다고?
음,
근데 형 그게 아니라 다크아커스 몇 개 있는데.
난 좀 있지.
다크아커 소울로 경매 참여하게 해줄게.
그래?
어.
내 인당 두 개야.
오케이. 나 사실 다크형 위치 확인했거든, 아까.
다크형 위치는 똑같아.
일단 서른, 서른이나 잡아야 되겠다.
아, 진짜 오만 생각이 다 드네. 저걸 떴을 때 내가 먹고 튀면 웃길까 이런 생각 막 하고씩 막 알지?
<laughs>
알지? 약간 그런 생각도 가끔씩 든다?
아유, 그 너 먹여주려고 사다리 타기 해서.
아, 아, 아.
어, 아, 나 근데 솔직히 다크형까지 그렇게 욕심 없어.
경매 경매 참여 비용이 얼만데요? 경매 참여 비용이 얼, 얼만데요?
어? 다크아쿠아솔 열 개는 가져와야지.
나도 다크아쿠아만 받을래.
음.
나 경매 안 할래.
어?
리트님 그럼 내가 다크아쿠아솔 줄게.
그래, 그럼 나 빠질게.
너도 참여해, 리타야.
어, 그래?
어. 내가 봤을 때 너 지금 그것만 들고 있으면 얼마 안 있어 부왕이야.
아니 뭐 아거씨 그 뭐 나도 때리는 거 도와줄까?
어?
나 뭐 하는 게 너무 없어 보여서 나도 때려도 되거든 저거.
<laughs>
때려도 되는데 너 많이 아플걸?
난 악어한테 아파 놀랍게도.
그러니까.
나도 악어한테 죽었어. <laughs>
악어 시자는 쓰지 말아줘.
아, 내가, 내가 시시를 쓰다가 시자를 자꾸 써. 아, 이게.
아.
아니면 아거씨 내가 아거씨 점령지를 가서 방어를 하고 있을까?
어, 내 점령지 방어를 하고 있어라, 차라리.
멋사가 깨구락지 먹더라고.
나 그럼 갔다 온다.
악어 나도 방어해도 될까?
그래, 그거.
아, 핑맨씨 그 뭐 선 넘지 마세요.
아 저도 그 경매에 참여하고 싶어서.
<laughs> 왜 중력이 몫을 뺏을라 그래?
그러니까 다크아쿠아 몇 개로 하려고.
아니 뭐 몇 개로 하시는지 모르지만.
그 아거씨 A예요 B예요?
나한테 주면 참여시켜줄게. 어.
어, 아거씨 A야 B야?
나 B인가? 나 몇이지?
B로 뛴다 그럼?
B 아닌가? B? 어, 뭐야?
형이야, 먹고 싶지?
예.
난 솔직히 이거 크타니도 먹어서 그렇게 욕심은 없어.
그러니까요.
어, 좋은 걸 먹었으니까 아거씨는.
나, 나 B야, B, B.
B 바로 가겠습니다.
B 오케이, 나 B로 뛴다.
군침이 싹 돌거든요.
그러니까 나한테 다크아쿠아솔 주면 경매 참여하게 해줄게, 사다리 타기.
어.
오케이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어.
경매 이제
아니 경매면 아거씨 근데 더 많이 낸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 같지 않아?
아, 그게, 그게 아니라, 경매가 아니라, 그, 그 사다리 타기 권한.
권한. 사다리 타기 권한.
어.
아.
아버님이 다크아쿠아는 다 먹고 참여하면은 이제 사다리에
그치, 내가 다 잡으니까,
잡으니까.
어 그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아버님한테.
일단은. 어. 어.
어 이제 셋 중 하나는 우는 거네 참여한 사람.
그런데 악어야, 너 체력이 왜 백사십만이니?
그러게.
아니 아거씨.
야, 멋사가 저거 점령하는디?
자 지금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뛰는데? 중력이나 할 수 있다.
아
야, 멋사라도 붙여.
B죠? B로
근데 저 머사 좀 많이 많이 이상하던데 저거.
야, 멋사 저거 막을 수 있냐? 야, 네가 점령이라도 하면 멋사 저기 묶어놓을 수 있겠다.
B 바로 가겠. 아 내가 한번 막아볼게.
<laughs> 형, 형은 그냥 보이면 죽어 그냥.
아니 아니야 내가 스킬 먼저 꽂으면 제 필 돼.
점령을 이미 했는데 어떻게 막아?
오케이 해봐. 나 일단
하하, 잠깐만.
내가 보여줄게.
아, 여기 전용 부금이 나오고 있구나 지금.
아 있어요. 다크형, 다크형 일 층에.
응, 응, 응. 뭔가 몽환적이야.
핑맨 좀만 이따 와봐. 내가 먼저 한번 갔다 올게.
오케이.
사 초. 속도 강화. 다른 스킬을 못 써요 지금. 리타가 위험하기 때문에 쉬시만 쓰겠습니다.
고마워, 악어야.
형 일 층에 있거든. 형 멋사랑 놀아봐. 나 지금 점령한다.
나이스.
형, 형, 빨리, 빨리, 빨리 막아봐, 멋사.
가는 중.
야, 야 리타야 내 춤이랑 공...
어, 뭐야, 어, 뭐야. 어, 남봉이.
남봉이 왔어?
어.
아니 대체 이런 소문은 어디서 나는 거야? 여기 만득이랑 핑맨 말고 모르는데.
아니, 누가 말해준 거야? 만득이 아니야?
제가요?
아 근데 괜찮아. 나 존나 세거든.
제가요?
<laughs> 만득이 여기 있네.
자, 아, 아, 그 만약에 멋사가 온다면?
야 근데 남봉씨 오는 속도 개빠르잖아.
아니야, 멋사가 빨라. 멋사. 남봉씨는 그렇게, 아, 남봉씨도 빨라.
아 이렇게 된 거 이거 오늘 누가 일단 다크 형은 잡히겠고 누군가 먹겠구만 이거.
저런.
우리 근데 점령전 그 정령계 점령전 어떻게 돼요?
와, 남봉 또 간다?
아직, 아직, 아직 이거 이후야, 이거 이후.
남봉이 다시 빠진다.
멋사 점령전 안 와?
리타야 빨리 와야 돼.
일단 넌 들어가 일단.
잠깐만.
계속 가 그냥.
잠깐만.
중녀 밑에 있는 거 나야.
리타야 네가 와야 돼. 나 죽어.
점령했어 중녀가?
미안.
아, 나, 나, 나 B 점령해놔서 나 이거 A도 혹시 모르니까 먹어놔 놓게. 그 남봉씨도, 남봉씨 부를게, 이거.
어, 야 A 내가 더 빨라. 내가 갈게.
나 A 왔어. 나 A 왔어.
아 그래?
아니 근데 그 점령지보다 남봉씨 이게 더 중요해서.
음, 저게 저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남봉씨한테.
형 혹시 폭탄 가지고 있나?
가는 중, 열심히.
어? 나 이상한 세, 이 세계에 왔는데?
없지.
응? 아, 그 남봉이가 보냈나 보다, 악어.
아, 나 글로 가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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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와도 돼.
중녀 이거 우리 그냥 서로 부수는 게 나을 것 같아.
형 A 와서 A에 폭탄, 폭탄 까야 될 것 같아, A에.
너 이거 실물 지역 맞지?
중녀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디, 어디, 어디.
이거 같이 쳐 그냥. 일로 와봐. 아까 지나갔던 데 와봐.
오케이. 나 오른쪽 문에 피 좀 깎아놨었는데 글로 갈게.
너무 많이 왔네.
탄 이백 패시브.
금방에 일 분이면 너랑 나랑 도착해.
남봉씨가 잡고 있으면 좋고. 남봉씨는 저거 못 잡나?
어차피 저거 한참 걸려.
혼자 못 잡아, 혼자 못 잡아, 혼자 못 잡아. 남봉씨 혼자 못 잡아.
나 길을 잃은 것 같아.
형 빨리 좀 클릭해봐.
여기 육십에 이십칠,
개 빨리 클릭하고 있어.
어, 오케이.
사십오에 이십팔, 와이 이십팔, 삼십에 이십삼.
금방 돼, 금방 돼.
삼십에 이십삼.
이제 그, 그, 그냥 거기 찍고 나서 그냥 앞으로 좀 달리다 왼쪽으로 가면 돼, 언덕으로.
바로 앞이야. 어, 오케이. 뭐야, 이거 악어야?
어 나야 나야 나야. 리타야 숨어있어. 약간 좀 멀리.
알았어.
와, 근데 생각해보니까
바로바로 힐 안 줘도 되거든. 너 좀 높이 올라가 있어봐. 위에서 못 줘 힐?
어, 또 왔다, 또 왔다. 남봉이, 남봉이.
일단 힐 힐, 힐 좀 깔아놔, 힐 좀.
근데 너랑 나랑 중력, 중력아, 너랑 나랑 한 명 가는 게 낫지 않냐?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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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가봤자 도움 안 될 것
와 죽었어 죽었어.
어, 그래.
같아.
아니 그래도 남봉 한 번씩 견제해줘야 되지.
아 나 스킬 쿨이었다. 다 스킬 쿨이었어.
아, 그럼 형 가, 형 가, 형 가, 형 가. 그럼 내가, 내가 해놓을게. 내가 해놓고 바로 갈게. 그럼 나도 뛸게.
너가 나보다 단단하잖아.
아이고 내가 다른 스킬들을 못 썼다.
자, 악어 우리도 다 갈게. 이거 점령하고 그냥 바로 뛸게 그러면.
아니야 아니야. 근데 지금 저거 피 많이 남아있고 스틸 당할 만한 상황은 아니야 아직. 그거 지키고 있어봐.
아, 오케이.
일단 A, B 다 먹었어.
아, 아, 아. 리타야 너 죽었어?
오케이, good.
어, 나 죽었어.
괜찮아. 저거 체젠이 엄청 빠른 게 아니라서 방해받아서 상관은 없거든 아직.
다시, 응. 남봉이가 치고 있던데?
어 치고 있으면 좋지.
뭐야?
뭐야, 뭐야.
야, 나 한 번만 먹어보자. 줄게, 줄게.
어, 오케이, 형 뭐.
그럼 나 가, 예?
점령 포인트 일단 다 먹어놔.
아, 지금 나 글로 갈까?
어딨지?
야, 중이야, 너 있어서 이거 안 돼.
어, 나 왔어.
어, 나, 남봉 또 없어졌는데? 어디 갔냐?
이거 올 것 같아, 이거 올 것 같아. 있어봐, 일 층에 있어봐, 중이야, 이 층에 있어봐.
아,
변명지 맞고 어 머사 비 먹는다.
야, B로 가, B로 가, 중력아.
리타야, 남봉 오는 거 보이면
응?
남봉 왔다, 남봉 왔다. 남봉 점령지 왔어. 내가 계속 여기다 묶어놓을게, 악어. 어? 남봉 거 이제 안 아프다. 우후!
리타, 리타야, 너 남봉 오는 거 보이면 문 밖에 나가도 돼.
어? 응? 알았어. 나 나갈게.
어차피 밖에 나오는 거 남봉 죽일 수 있잖아, 어차피.
아니, 악어야.
응.
아, 남봉 계속 묶어놓을게, 여기다.
아, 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점령지 일단 먹자. 아, 근데 점령지 끝나는 동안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
막고 있어봐.
아, 저, 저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라나? 갔다 올까? 아니다, 못한다. 어, 못해, 못해. 점령지 포기해. 이거 잡을 거면. 하나만 하자.
남봉 컷!
어, 남봉 잡았어, 남봉 잡았어, 남봉 잡았어, 남봉 잡았어, 잡았어.
그러면 오겠는데?
우후!
형, 그 일 층부터 막아줘. 일 층부터, 일 층부터.
야, 일단 너네들 그거 다 한 다음에 빨리 일로 싹 다 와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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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어차피 일 분 뒤에 올 거야, 이거. 나, 어.
야, 근데 핑맨이 너 열 개 있는 거 맞아?
어. 남봉 컷 시켰어.
있어? 다, 다크아쿠아 있어?
형, 일 층부터, 일 층, 일 층부터 시지 걸어야 돼.
어.
일 층부터.
오케이. 중력이도 있어?
어떤, 어떤, 어떤 거?
너 다크아쿠아 있어?
타쿠아.
나 다커커 있지, 당연히.
오케이.
열 개? 열 개는 봐야 되는데.
나 아홉 개 있어.
아, 오케이? 아, 좀, 좀 시간 내고 해줄게.
음.
야, 중력 간다. 우선 남봉 묶어놨고.
야, 오 초만 막아줘. 오 초만, 오 초만, 오 초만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됐어, 일단 점령 한번 했다. 나이스.
나이스. 됐어, 이러면. 찢자, 찢자.
형, 이거, 이거 이제 버티기만 하면 돼.
야, 빨리 와줘야 돼!
버티기만 하면 돼.
중력 가!
점령 종료. 오케이, 나 갈게. 바로 갈게. 바로 갈게.
야,
내가 남봉 묶어놓을게.
바로 와야 돼, 바로 와야 돼.
내가 남봉 묶어놓을게.
삼십칠만이야, 지금 삼백칠십만.
오케이.
입구 쪽에서 남봉일 죽여주던지.
야, 리타야, 너 저 문
순잉은 왜 왔어, 여기?
어?
쪽에 가봐. 문 쪽에 가고, 남봉 오면 내가 스킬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너 바로 나가, 그냥.
야, 순잉이 남봉팀이다.
알았어.
죽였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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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던 대로 막자, 이거.
일단 힐 주면서 내가 남봉, 남봉 보고 있을 테니까 오면 그냥 나가.
응, 응.
이렇게 보고 있어야겠다.
어, 중이야, 너 점령지 먹은 거야, 이거, 에이?
어, 먹은 거야. 형 끝났어. 점령전 끝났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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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우리 비 뺏긴 거지, 그러면?
아, 지금 스킬 같은 거 아끼고 있자. 스킬 아끼고 있을게요. 근데 쉬쉬는 안 아껴도 될 것 같은데?
악어야, 나 글로 갔나?
이렇게 문 앞을 지켜줘, 문 앞.
어, 아, 야, 이제 나 다, 다 죽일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오케이, 간주, 간주.
오케이, 가자.
오케이, 나 일단 문 앞에 왔어. 문 앞에 왔습니다 일단.
오, 강화해놓기를 잘했구만.
문 앞만 지키면 돼 이거. 아, 이거 내가
못
넘어가 넘어가.
약속하고 내면 공평하게 사다리 타기 할 테니까.
들어오게.
마우스 한번 밀어냈고. 온다.
야, 이거 멋사도 올 수도 있다 이거. 멋사 올 것까지 생각해야 돼.
아, 머싸 죽여 죽일게.
멋사 무조건 올 거.
마우스 한번 잡았어. 마우스 한번 잡았어.
나이스.
야, 멋사 온다 이거. 이거 남봉이 다급하게 멋사 부른다 이거.
아, 나 궁 끝났어. 핑맨 와야 돼. 나 이제 못 막아.
가고 있어 가고 있어. 좀 멀어 좀 멀어. 가는 길이 좀 멀어.
오케이. 팔십삼 초.
궁극기 최대한 아끼자. 마지막, 마지막에 쓰자. 마지막에.
아, 준혁 너 한 번 죽어도 나 쿨 다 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리타야, 너 궁극기 쿨 몇 초야?
내 앞에 남봉 있거든?
궁극기 쿨? 내
어.
멋사 남봉 간다.
엘리멘탈?
멋사 남봉 간다.
와, 재앙 온다.
이건 한 삼 분 정도 되는데?
야, 조졌다. 이거 이백육십만이거든? 뭐
아, 아, 저 해봐, 아, 해봐, 해봐, 해봐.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고.
리타야, 너 궁극기는 최대한 아껴. 너 나갔다가 다크형 실패될 때, 때 그때쯤 써야 돼.
알았어.
이천육백만 지금.
응.
마우스 들어갔어, 마우스 들어갔어.
어, 들어왔어? 나
둘 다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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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
나갈게.
들어갔어.
나가.
준혁 나 이거.
아, 오케이.
아야. 앞에 누구야?
아, 마우스, 마우스 다시 돌아왔다. 마우스 뭐, 뭐 싸워 들어간 것 같은데?
악어 죽으면 들어갈게 내가. 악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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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 다 쓰고.
응, 응, 응.
준혁 대기해.
오케이.
이건 누구야?
나 나 왜 때려 나 왜 때려.
아, 핑맨 형이구나. 아, 마우스 들어가길래.
핑맨이야, 핑맨이.
아, 오케이.
<laughs>
야, 저 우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남,
침묵당했는데?
보고 있는 거 아니야?
남봉이 머사를 죽였네?
아, 우리 안 들어가도 돼? 빨리 말해.
잠깐만 기다려봐. 지금 멋사 죽였어.
어,
그럼 남봉씨,
남봉
남봉이 혼자 살았어.
남봉씨 들어가있어. 남봉씨 들어가있어 지금.
아, 나 궁극기 써버렸다. 큰일 났다.
남봉 죽일게 남봉 죽일게 남봉 죽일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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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, 죽였어. 와서 나 피줘. 리타야, 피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리타 들어가서 피해 피해.
아,
악어 어딨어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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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힐 좀 빨리, 빨리.
멋사 포탈 깐 거 같은데. 잠깐만, 포탈 있나 봐봐. 저기 포탈 있나 봐봐.
보고 있어 보고 있어.
아, 트리비 깔았을 수도 있겠다. 한번 맵 한 바퀴 돌아봐 형. 포탈 있나 봐야 돼.
리타야, 나 힐. 어.
응.
돌고 있어.
내, 내 문 앞에 지키는 중. 나 포탈 입고, 입고 막을게.
뒤까지 봤어. 없는 거 같아.
하나 온다, 하나 온다. 뭐 싸운다, 뭐 싸운다, 뭐 싸 막아볼게.